안녕 여러분, 선이에요. 처음으로 보여드리는 저의 랜선 립 룩북이에요. 정말 오랜만에 저희 다시 만났거든요. 바로 브랜드 머지. 제가 처음으로 모델 활동을 시작하게 됐을 때 촬영했던 코스메틱 브랜드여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애정이 큰 브랜드거든요. 이번에 머지에서 블러 틴트가 나왔다 그래가지고 저도 개인적으로 엄청 기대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머지에서 선물로 8종 전 색상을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머지. <laughs> 그럼 오늘 8종 전 색상 발색 솔직하고 짜릿하게 리뷰해봅시다. 가자! 머지는 Another Me라는 타이틀에 맞게 저에게 늘 새로운 무드를 뽑아내주는 색조 브랜드예요. 강렬한 이미지에 걸맞는 걸 크러쉬한 컬러들만 잘 뽑는 줄 알았는데 웬걸? 이번 블러핏 틴트는 MLBB 완전 뉴트럴 베이스예요. 어떤 피부톤에도 착붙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톤 다운된 느낌의 컬러들이네요. 흔한 컬러라고 단정 짓긴 일러요. 뻔할 법한 컬러의 머지 감성 플러스 5조 5억 퍼센트로 녹여냈네요. 오늘 보여드릴 블러핏 틴트는 내가 좋을 대로 내 방식대로 샵 플레이 유어셀프 라는 컨셉의 틴트라고 해요. 컨셉부터 무척이나 매력적인데 가격은 더 매력적이에요. 고원가 9,900원. 가성비, 아니 갓성비라고 해도 좋아요. 가격에 비해서 케이스도 되게 고급스럽게 나왔네요. 손잡이 부분은 플라스틱이고 바디는 유리 같네요. 입구의 압력감은 그닥 세지 않은 편이지만 6g 정도의 작은 사이즈여가지고 나오는 양이 적어서 양 조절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한 번 바를 때, 두 번 바를 때, 세 번 바를 때 보송보송한 클라우드 같은 텍스처에 여러 번 립을 바꿔서 각질이 조금 올라와 있음에도 립스틱이 주름 사이를 메꿔주는 기분이에요. 컬러링 부분도 외관에서 보이는 컬러가 선명하게 그대로 발색되는 점에 한 번 또 놀랐어요.
머지의 가장 강점이라면 스크린 캡처급 착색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쪽만 지워져서 테두리가 생긴다거나 요플레가 둥둥 뜨는 그런 미운 착색이 아니라 혈색인가? 혈색인가? 싶은 착색이에요. 전 시리즈의 핑크빛 착색이 사실 단점이었는데 그 부분이 수정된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 이번 블러핏 틴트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은 향기! 무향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입술에 바르는 제품이다 보니까 저는 향기랑 맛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예민한 저한테도 거부감이 그렇게 없는 편이어가지고 개인적으로 이 점도 마음에 들었던 그런 부분이었어요. 와우, 발색 보이시나요? 오렌지 베이스의 누드립을 너무나도 사랑하는 저는 여러 브랜드의 누드립을 종류별로 가지고 있는데 이런 무스 제형에서 뽑아낼 수 있는 가장 인상적인 컬러라고 단정 짓고 싶어요. 정말 이름이랑 찰떡이에요. 단독으로 바르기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베이스 컬러로 깔아놔도 적당할 것 같고 다른 제품을 얹었을 때 쨍한 컬러라면 최고의 꿀조합이 예상되는 낯익은 듯 낯선 BT1 낯선이었습니다.
신비로운 듯 미묘한 rosy brown의 두 번째 컬러 미묘입니다. 첫 번째 낯선보다 훨씬 더 쉽게 도전할 수 있는 컬러일 것 같아요. 약간 쌩얼 메이크업 필수 아이템인 것 같네요. 이 오묘도 베이스로 쓰기에 적합한 컬러일 것 같아요. 오버립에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때 깔아두기 좋은 컬러랄까요? 립 라인이 자연스럽게 번져서 빈티지 무드 표현할 때 제격이지 않을까 싶네요. 아마 이번 라인에서 가장 반전 있는 컬러가 아닐까 싶네요. 와일드하다라는 외관과 달리 한 번의 터치에는 자연스럽게 혈색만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데 두 번, 세 번 덧바른다면 시큼이 낭낭한 가을 단풍 컬러가 발색이 돼요. 자, 가을 웜이신 분들 당장 달려가 주세요. 전체적인 느낌은 따뜻한데 그렇다고 무거워 보이진 않아요. 분위기와 채도가 아주 평행하게 이루어져 있는 컬러네요. BT3 나른이었습니다. 으, 짜릿하다. <laughs> burnt coral 컬러의 네 번째 컬러 히얼입니다. 이번 작명 누가 했나요? 머지는 기획팀에게 박수를 쳐주세요. 웜 쿨 따지지 않고 바르기 좋은 오렌지 베이스의 애플 컬러예요. 이런 자몽 오렌지는 전체적으로 저처럼 얼굴에 노란기가 많으신 분들이 바르신다면 얼굴에 형광등을 켜주는 그런 컬러예요. 이런 컬러는 블러셔 구애도 딱히 받지 않는 편이어가지고 저는 히얼 같은 컬러를 바른 날에는 핑크와 오렌지를 섞어서 메이크업을 하는 편이에요. 네 번째 컬러 히얼이었습니다. 웨어러블 누디로즈 절제입니다. 쿨 톤들의 핑크네요. 여름에 피는 분홍 장미에서 따온 색이라는 표현이 정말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예요. 파스텔 톤이나 뮤트톤이 잘 어울리시는 쿨 톤들에게 정말 추천드리고 싶은 컬러입니다. 생각보다 약간 마냥 핑크라기보단 연보라가 섞여 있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요. 그래서 그런지 마냥 가벼워 보이진 않은 것 같아요. 알게 모르게 무게감이 아주 없진 않아요. 안쪽에 살짝 칠해주기보다는 풀 립으로 발랐을 때 더 느낌이 확 살아나는 그런 호수예요. 디즈니 공주 입술색 아시나요? <laughs> 딱 그 느낌이에요. 다섯 번째 컬러 절제였습니다. 흰기가 섞인 rosy 핑크 컬러의 6호 BT6 흥미예요. 단순히 봤을 땐 채도가 높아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물먹은 장미 컬러예요. 푸른빛이 없는데도 맑게 표현되는 점이 매력적인 그런 호수네요. 데일리로 바르기에 제일 손이 많이 갈 것 같은 그런 호수예요. BT6 흥미였습니다. BT7 감각. 이 색상은 레드 립 초보자에게 추천하고 싶은 컬러예요. 채도가 높지만 쨍함감이 적고 아무래도 무스 제형이라 그런지 그라데이션하기 편할 것 같아요. 손목에 발색했을 때 따뜻해 보였는데 입술에 올리니까 조금 가벼워 보여가지고 당황스러웠어요. 그래서 그런지 레드 립이지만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 BT7 감각이었습니다.
자, 드디어 나왔네요. 저의 최애 컬러. 매혹적인 딥 버건디 컬러의 중독입니다. 개인적으로 여자 아이돌 수진님이 바르신다면 치트키가 될 것 같은 컬러예요. 다른 부가적인 거 없이 정말 똑 부러지는 레드 컬러. 저의 one pick 컬러입니다. BT8 중독. 이제 개인적으로 뽑은 조합 보여드릴게요. 5호 절제와 7호 감각 두 컬러를 믹스해가지고 사용해봤어요. 제가 웜 톤과 쿨 톤 컬러로 뽑은 색깔인데 이렇게 섞어놓으니까 또 느낌이 다르죠? 자, 마지막 전체 발색 한번 보실게요. 안 돌아가네? 어? <laughs> 전체 발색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마음처럼 쉽지가 않네. 그니까 나 이거 이럴 줄 알았겠냐고. 아직 초보자라서 그래. 이렇게 하면 내가 받아가야 되는데. <laughs> 자, 마지막 전체 발색 보실게요. <laughs> 어떻게 안 되겠네요. 어쨌든 오늘 머지의 블러핏틴트 8종 보셨는데 여러분도 마음속에 one pick 컬러 하나씩 꼽아두셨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